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최초 군전문 행정사협회 EasyArmy21 이상민 행정사입니다. 전후방 각지에서 고생하시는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정보를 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네, 오늘 영상은 화면에 보이시는 바와 같이 입대 전에 허리 질환이 있으셨습니다. 근데 이제 입대 이후에 탄약 박스를 나르다가 이제 부상을 입었는데, 요게 군에서 조금 정확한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결국 이분은 이제 만기 전역을 하셨고, 만기 전역을 하신 이후에 이제 상담을 오셨는데 발병경위서도 없었고, 그 다음에 공상심사도 없는 상태에서 너무 억울하고, 또 본인이 그렇게 부대에다가 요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조치된 게 없어서 좀 미흡하지만 도움을 달라 하셔서 이제 케이스를 확인하고 이제 도움을 드린 사례가 되겠습니다. 6월 8일 날 이제 결정이 돼서 이제 등기를 받은 상황이고요. 입대전 질환, 입대 후 부상 요건 인정 최근 사례가 되겠고, 군에서의 발병경위서도 없었고 공상 인정도 없었던 사례, 어떻게 요건에 해당됐는지 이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 또는 비구독자 여러분들도 나홀로 진행을 하시던 아니면 타 사무실에다가 의뢰를 하시던 이 부분만큼은 꼭 공부를 하시고 준비를 하셔서 나홀로 하시던 의뢰를 하시던 하셔야 되겠습니다. 요건 인정을 위한 노력, 핵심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신청인이 소속하였던 육군, 해군, 공군, 해병대, 의무경찰, 의무소방, 사회복무요원 등 기관장이 확인 통보한 자료에 구속되지 않고요. 통보한 자료 등을 참작하고 국가유공자 등의 요건에 해당하는지를 보훈부는 이제 독자적으로 심의를 하십니다. 항상 요건 해당, 요건 비해당 처분서를 보시면, 결정문을 보시면 이제 마지막 부분에 대법원 판례에 예를 들어서 보훈부는 독자적으로 심의 결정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어떤 자료들을 준비해야 되는지, 진술로만, 그러니까 나의 서술로만 신청하는 게 아니라 어떤 부분들이 필요한지 알아보겠습니다. 본인이 부상, 사고 당시 근무일지 확보가 필요하겠습니다. 요즘엔 오나라 시스템에다가 입력을 하기 때문에 기간이 얼마 지나지 않으면 그 부분은 출력할 수 있습니다. 근데 내가 부상 입었던 내용이 온나라 시스템에 부대일지에 포함이 되어 있는지 여부는 현역으로 있었을 때 내가 언제 부상을 입어서 어떻게 병원을 갔는지에 대해서 입력이 되어 있는 사실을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참여했던 근무, 훈련, 교육 등 계획 관련된 문서 확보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통과되신 사례에 또 이러한 계획 관련된 문서를 확보해서 발병경위서도 없었고 공무상병 인증심사도 없었지만 인정이 된 사례가 되겠습니다. 당시 근무, 훈련, 교육 등 상급부대, 상급기관의 지시공문 등이 있는지도 꼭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지금 전역 전 6개월 전부터 유공자 등록 신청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역하셔서 신청하시는 것도 관계없지만 현역으로 계실 때, 전역을 하시기 전에 본인이 본인 관련된 서류를 수집을 하시거나 어떤 자료가 필요한지 모르실 경우에는 또 이렇게 전문으로 업무하는 행정사 사무소 등등의 문의를 하셔서 자료 확보를 하시고 나서 전역 전에 신청을 하시든 아니면 전역 이후에 조금 더 꼼꼼하게 보강을 하셔서 신청을 하시던 반드시 전역 전에 모든 자료들이 준비되면 좋겠습니다. 자, 통보한 요건 사실 확인서와 관련 입증 서류, 관할 보훈지청 등의 등록 신청 시 제출된 입증 자료와 행정심판 재결례 및 법원 판례, 의학적 연구 발표 사례, 복무기간 및 근무 환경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한다는 사실. 이게 핵심입니다. 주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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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장 이렇게 나는 언제 입대를 했는데, 입대해서 훈련을 했는데, 아니면 누구한테 맞았는데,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다쳤는데, 만약에 그렇게 쓰셨다면 그걸 뒷받침하는 기록들을 전부 다 포함해야지 심의에서 인정을 해주시니까 그냥 서술로만 하면 시간과 노력만 낭비하신다는 사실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실제로 만기 전역 이후에 이제 도움을 달라 하셔서 진행하신 사례로 안내드리겠습니다. 6월 8일 날 결정이 나셔서 등기받은 건 얼마 안 됐고요. 유공자 등록 관련 요건 심의 결과 신체검사 일정도 안내가 되고요. 요건 해당 여부에 보면 재해부상 군경의 요건이 해당돼서 보훈보상 대상자 지원에 관한 법률에 해당돼서 이제 신체검사를 받고, 신규 신체검사를 받고 등급 판정이 되시면 최종 보훈심사위원회에서 보훈보상 대상자로 결정이 되실 것입니다. 자, 해당 이유서를 살펴보겠습니다. 신청인은 이제 95년생이었고, 그리고 21년도 3월달에 입대해서 22년도 9월달에 만기 전역하신 병사 병장이 되겠습니다. 2020년도에 병무청 병역판정 검사 결과 허리 척추 질환이 있어서 병무청의 신체 등급 3급을 받고 현역으로 입대를 하셨습니다. 입대하시고 이제 허리 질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병사로 가셨으니까 위에서 지시하는 부분에 대해서 각종 훈련, 작업 등은 당연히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근데 탄약 운반 작업 중에 부상을 입었습니다. 탄약 운반 작업 중. 본인이 주특기가 아닌 탄약 운반 작업 중에 부상을 당하셨는데 이때부터 이제 고통의 시작이 되셨습니다. 입대 전에 분명히 허리가 안 좋아서 시술을 받으신 상황이 있는데 입대 이후에 허리가 완전히 고질병이 돼서 민간병원, 군병원은 수도 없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대에서는 발병경위서 작성을 해주질 않았고, 그리고 공상처분이야 규정이 바뀌어서 이제 스스로 육군본부에다가 신청을 해야 되는데 알턱이 없으니 공상처분에 대한 것도 없이 전역 후에 너무 아프셔서 여기저기 이제 문의하시다가 이런 상황에 있는데 도움을 받고 싶다 하셔서 사무실에 찾아오셨고, 정확한 정황을 다 확인을 하고 일단 부대 실무자분하고 통화를 한 결과 의뢰인이 말씀하신 게 맞으셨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사무실에서 지금 빨리 신청을 해서 도움드릴 수 있는 방향은 국가보훈부에서 정하고 있는 규정과 그리고 행정심판 재결례, 그러니까 허리질환이 입대 전에 있었던 분이 입대 이후에 특수한 환경에서 급격하게 악화됐다는 것을 입증하는 자료를 준비했고, 그 다음에 그 당시 임무 수행하셨을 때 탄약 운반 작업이 왜 필요했는지 상급부대에서 지시한 내용에 대해서 정보공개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다행스럽게도 2023년 2월경에 신청을 하셨는데 지금 약 4개월이 지나서 그래도 빠르게 재해부상 군경 요건에 해당하는 결과를 받게 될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지만 요건 인정을 위한 노력의 핵심은 요 한 판이, 요 보이시는 화면이 최우선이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입대전 질환이 입대 후 부상을 입고 그 다음에 악화된 것이 인정돼서 발병경위서도 없었고 공상 인정도 없었지만 요건에 해당된 사례를 안내 드렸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군전문 행정사협회 모든 행정사들은 전국 대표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고 행정사가 1대1로 전문적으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최초 신청, 재신청, 신규 신체검사, 재확인 신체검사, 재판정 신체검사, 그리고 안장심사 관련돼서도 전문적으로 상담을 드리고 있으니 어려운 상황에 있었을 때 나홀로 진행하시는 것도 좋겠지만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서 진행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르반 각지에서 고생하시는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들과 대한민국을 있게 해주신 국가유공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민 행정사였습니다.